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니쌤입니다. 오미크론 확진자가 갈수록 증가함에 따라 굉장히 심란하시죠. 저희 교실에서도 오늘 확진자가 나와서 어머님께서 내일부터 바로 온라인으로 대처해 주십시오 라는 문자를 보내셨거든요. 이 시대에 이제는 온라인 줌 수업이 너무나 당연시 됐고, 또 과거에는 나 컴맹이야 못 다뤄 라고 했지만 막상 기계이다 보니까 별거 아니에요, 알고 보면. 그래서 준비가 혹시 안 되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온 오프라인이 동시에 돌아갈 수 있도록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. 아이들도 익숙하고, 그런데 학교 수업하고는 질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는 퀄리티가 다르거든요. 물론 대면 수업만큼 100% 온도 전달이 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들이 쉽게 우리 애 자가격리해야 돼요, 일주일 정도 쉴게요, 이런 말 안 하세요. 그냥 자연스럽게 원장님 온라인 수업으로 해주세요, 이렇게 표현하시거든요. 지난주에 한 원장님께서 저희 교실에 잠깐 방문을 하셨길래 제가 온라인 수업 줌도 하고 계시죠? 라고 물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그 원장님께서 아니요, 저 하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어머님들께서 이 시국에 또 못 올 상황이라면 요구하지 않나요? 줌 수업 해달라고 그랬더니 단 한 분도 요구하는 분이 안 계셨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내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에서 안 해주는 것과 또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 못 해주는 거는 달라요. 그래서 아마도 원장님이 줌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라는 걸 인식했기 때문에 그렇게 요구를 못한다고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가 몸에만 면역 기능을 키우는 게 아니라 원장님 프로그램에도 면역 기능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미 또 창업을 하셨는데 좀 순서가 바뀐 경우도 있어요. 이 원장님이 급하게 창업은 하셨지만 내가 어느 영역으로 전문성을 띠고 할 것인가를 아직 맥을 못 잡은 분들이 아주 드물지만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사실 상담하기가 되게 폭이 넓기 때문에 어려워요. 원장님이 내가 초중으로 할 건지 아니면 유초로 할 건지 초중으로 할 건지 중고로 할 건지 고등부만 할 건지를 우선적으로 먼저는 정하는 게 가장 우선이잖아요. 원장님들이 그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많이 알고 계셔야 돼요. 뭐 유치부면 유치부, 초등이면 초등, 중등이면 중등, 뭐 수능이면 수능, 그 내가 처하고 다뤄야 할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내가 1인자만큼 알고 있어야지만 왜 그럴까요? 상담의 폭이 넓습니다. 상담의 폭이 넓고 놓칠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. 알고 있기 때문에. 큰 애들만 다루다가 이 저 아래에 있는 어린 아이들 영역을 하려다 보니 당연히 어렵죠. 모르기도 할 뿐더러. 그래서 그럴 때는 정말 내가 먼저는 어떻게 커리큘럼부터 짜야 하며, 그리고 그 커리큘럼에 갖고 있는 교재는 내가 무엇을 쓸 것이며 이 교재의 장단점을 또 있어요. 그래서 그러한 눈까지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다면 원장님들이 물론 내 것이 되죠. 그런데 그 다음에는 내가 교재를 볼 줄 아는 눈, 커리큘럼을 짤 줄 아는 눈, 그 다음에 학부모의 마음까지도 정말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영역까지 섭렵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창업을 하셨지만 조금 일이 거꾸로 된 경우가 있거든요. 특히나 독자적으로 창업을 하셨다면 안 된다. 예, 잘 되면 제 방송이 필요 없겠죠. 그래서 나 창업했는데 내가 갈수록 어두워. 내가 지금 맥을 아직도 못 잡는 것 같아. 그런 분이 계시다면 한번 따져보세요. 나는 내가 어느 영역으로 판을 펼치고 있고 내가 가장 잘하는 영역으로 원장님들이 아마 하셨을 거예요. 그러려면 그 영역에서만큼은 저는 1인자가 되십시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부단히도 노력하셔야 되고요. 저도 아직까지 노력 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방대한 자료들 속에서 정말 옥석을 가려내는 눈도 필요하고요. 방대한 컨텐츠 중에서도 간혹 원장님들께서 저 사기도 당했어요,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 들으면 상당히 안타까워요. 예, 뭐 많게는 700만 원, 1000만 원 이상, 그것도 뭐 이게 얼마짜리인데 뭐 얼마에 깎아주겠다. 이거는 얼마인데 액면가 얼마인데 내가 이 정도 원장님에게만 해주겠다. 완전히 사기성이 농후하죠. 그래서 아무튼 내가 어려운 상황일수록 원장님들의, 선생님들의 귀가 굉장히 더 얇고 커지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시국일수록 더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, 최근에 세미나에 오신 분들 중에서도 내 사업이 안 돼서 아니면 남편이 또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직장을 그만둬야 되는 그런 위기 가운데 있어서 원장님들이 이제는 초이스가 없다라는 거예요. 초보 원장님들이죠. 유튜브라는 방송도 너무 활용하기 좋지만 좋은 컨텐츠를 한번 깊숙이 살펴볼 수 있는 원장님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되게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매일 바쁘기 때문에 이 뇌가 쉴 시간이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귀는 귀대로 커지고 누가 좋더라, 어디께 좋더라, 카더라 통신만 그러한 데 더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접하거든요. 그렇기보다는 원장님들만의 하루 중에 그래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빼와서 내가 곰곰하게 어디를 교통정리해야 되고 어디를 수정해야 되는지를 한번 잘 고민하시면 오히려 그러한 시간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더 비타민 같은 충전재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누구든지 바쁘기 때문에 그냥 지금 책상 위에 있는 일, 가정에 던져준 일, 이런 것부터 해치워야 되는 건 맞아요. 그러나 그래도 내가 잠을 줄여서라도 원장님만의 시간을 갖고 한번 써내려가 보세요. 어떤 게 우선순위인지, 그 다음에 무엇을 빼야 할 건지. 저는 대부분 보면 이것도 하세요, 저것도 하세요 라고 하지만 저는 내가 안 할 거를 먼저 빼보세요. 하루 중에 내가 안 해도 괜찮은 일, 이런 시간들을 빼서 다시 선순환 시키는 거예요. 원장님이 먼저 해야 될 일로. 보면요, 정말 물질도 돈이지만요, 시간도 어마무시한 돈이거든요. 근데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잖아요. 누군가는 알토란 같이 쓰고요. 누군가는 정신없이 쓰고요. 누군가는 그냥 저냥 또 하루가 갔네, 남는 게 없네, 이렇게 보내는 경우 있잖아요. 그래서 이미 창업을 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래저래 생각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에게 제가 조금 더 조언을 드리자면 하루에 1시간 정도는, 아, 그래 좋아, 짧게는 30분 정도는 원장님만의 그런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라는 거. 내가 부족해 그러면 새벽을 깨우든지요. 아니면 늦은 밤 자정 넘어서라도 원장님만의 시간을 가져서 궁리하십시오. 네, 궁리하셔서 지금 이미 창업은 했고 내가 정말 답을 못 찾겠어 라고 할 때 제 영상도 도움되는 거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런 것도 보시면서 또 메모도 하시고, 그리고 내가 어디를 뺄 것인가를 한번 교통정리 하셔도 많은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. 네, 정리할게요. 우리 몸에 면역 기능이 필요한 것처럼 원장님 교실에도 반드시 면역 기능이 필요하다. 네, 줌 수업 준비되어져야 하고요. 그리고 또 이미 창업을 했는데 내가 머리가 너무 복잡해, 그런 분들은 꼭 하루에 30분에서 길게는 1시간 정도 원장님만이 조용히 시간을 가져서 교통정리하라는 거, 오늘 두 가지 팁을 함께 남겨드렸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